태백미래학교는 교사가 장애학생을 성폭행한 사건이 밝혀져 총체적 부실이 확인되면서 지난해 공립학교로 전환했습니다. 그런데 공립으로 전환된 직후에도 교사의 장애학생 폭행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태백미래학교는 지난해 3월 공립으로 전환됐습니다. 교사의 학생 성폭행 사건으로 인해 드러난 다수의 폭행 사건과 부정을 바로잡기 위해서였습니다. 지난해 태백미래학교가 공립으로 전환된 직후에 교사의 장애 학생에 대한 폭행, 아동학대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5월 남자 교사가 초등학교 6학년 학생을 폭행한 사건이 경찰에 신고됐고 전수조사가 시작되면서 다른 여자 교사의 폭행 사건도 밝혀졌습니다. 두 교사 모두 공립 전환 이전부터 10년 가까이 근무했는데 학생의 머리를 때리거나 멱살을 잡고 교구로 때리는 등 여러 폭행이 증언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애를 헬멧을 씌운 상태로 폭행을 해서 코피가 났대요. 같은 학급의 학생이 다른 교사분에게 이제 제보를 했는데,
문제는 피해 학생 보호와 가해 교사에 대한 처벌입니다. 피해 학생들은 계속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심리치료 등은 일부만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수년 전 일이긴 했지만 저희가 같이 인지한 부분을 공유하기가 좀 쉽지 않았고요. 그다음에 경찰에서 이 부분을 이제 직접 컨트롤하면서 수사를 하니까.
남자 교사는 8월 말 직위 해제되고 출근을 하지 않는 상태로 재판이 진행 중인 반면 여자 교사는 정상적으로 계속 출근했고 벌금 500만 원형을 받았지만 징계 없이 정선교육지원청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교육청은 여자 교사의 사건이 2012년부터 14년까지의 일로 아동학대 징계 시효인 3년이 지나 징계할 수 없다는 설명입니다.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그 선생님 징계를 하려고 했었는데 2012년에서 2014년도까지의 내용들이기 때문에 3년 이상이 경과하면 징계할 근거가 약해서요.
하지만 같은 학교에서 학생 폭행으로 벌금 300만 원을 받은 교사가 파면된 적이 있어 500만 원의 더 큰 처벌에도 징계할 수 없는 것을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입니다.
한 교사분이 폭행이 밝혀져서 벌금을 300만 원을 받고 그분은 파면이 됐어요. 그분이 500만 원을 받았다고 그랬는데 정상적인 근무를 한다는 거예요.
한편 남자 교사는 검찰이 징역 1년을 요구한 가운데 오는 12일 1심 판결이 예정돼 있고 여자 교사는 옮겨간 곳에서도 장애 학생 순회교육 업무 등을 맡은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